네, 해당 일 번, 이 번 이제 필터 전, 필터 후로 해가지고 어, 데이터를 취득하게 됩니다. 대기 중에 있는 정보를 받아와서 해당 웹사이트에 이제 저장되고 표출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프로그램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정화 전과 정화 후에 대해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을 해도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현재 이제 로그 데이터나 이런 거 뽑아 보실 때 이렇게 엑셀로 해서 뽑아 보시면 이제 시간에 맞춰 가지고 데이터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오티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대기 상태를 그 확인할 수 있는 어, 제어기 컨트롤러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선으로 이제 데이터를 보내주고 해당 데이터가 이제 웹상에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웹 자체에서는 회사를 소개하고 있고, 그리고 모니터링 프로그램 접속을 해서 하면 이 제어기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게 되고 이력 검사도 할 수 있습니다.